시청자 여러분, 용인 원삼면의 SK하이닉스 반도체, 자, 이 게시판이 나와 있다시피 전에는 여기가 축구센터였는데 용인 축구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백이십육만 평의 커다란 산이 이렇게 완전히 지금 그 토목공사를 진행하면서 백이십육만 평의 산업단지, 요런 농사를 짓던 원삼 에스케이의 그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 일대가 완전히 지금 현재 천지개벽이 되고 있는 이런 포크레인, 덤프트럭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산 하나를 완전히 그 통산을 그 토목공사를 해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자, 새로운 도로도 이렇게 뚫고 그 하늘 밑에 저쪽에 구봉산이 보이지만은 이렇게 지금 곳곳에 새로운 도로와 대규모적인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사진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러한 토목공사가, 자, 곳곳에 이런 토목공사가 이천이십사 년 금년 말까지 진행이 되면서 새로운 도로도 이렇게 지금 도로공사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주거지와 준주거, 이주자 택지 이런 내용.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로터리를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현장에 나와 있는 사진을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어, 이런 현장 답서, 토지 투어를 할 수 있는 평택, 안성, 그리고 어, 용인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는 토지 투어를 진행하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의 전화번호 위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현장에 가서 여기저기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개발되는 현장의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어, 사업 시행자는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와 용인도시공사가 되겠고, 어, 이제 금년 말까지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토목공사를 마치고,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이제 본격적인 네 개의 팹 공장 중에 일 기 팹 공장이 이제 착공이 들어갑니다.
산업시설 용지와 주거용지, 상업용지, 지원시설 용지, 공공시설 용지로 만들어지는 용인 원삼 SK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의 개발 현장의 모습을 직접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고, 여기에 투자하는 비용이 무려 백이십이조 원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개발되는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촬영을 해서 보여드렸습니다.